다시 빤스 내리기. 속공으로 이어집니다. 자, 그렇지. 다시 또 내리고. 오, 골. 블로킹 했고. <laughs> 오늘 할 게임은 89년도 게임인데요. 아마 아치 라이벌스라는 게임이에요. 예전엔 제목도 몰랐습니다. 그냥 오락실에 그 종이로 농구해갖고 매직으로 썼던 것 같고요. 아무튼 인기가 되게 있었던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동네 오락실에도 몇 군데 없어서 제가 이 게임 하러 좀 많이 걸어갔었던 것 같습니다. 동네에서도. 아무튼 뭐 세세한 얘기는 시작하면서 하죠. 일단은 동전 뭐 이렇게 넣는 소리 나죠. 그래서 하고 동전 많이 넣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뭐 하고 뭐 이래. 자, 이게 보면 뭐 선수마다 그 특성이 있네요. 그래서 뭐 a great player 뭐 이렇게 되기도 하고, 뭐 great player로 해보자. 헤어밴드도 했고 뭐 됐네. 게임은 굉장히 쉽습니다. 버튼은 두 개 버튼이고요. 공격할 땐 패스하고 슛 두 개. 패스 버튼이 수비 때는 이렇게 때리는 거고요. 핵심은 이렇게 쭉 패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경기 중에 이제 제가 고른 선수, 저 백인의 헤어밴드 한 선수 있죠. 이 선수는 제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받은 선수는 제 마음대로 못합니다. 슛하고 패스만 제 멋대로 할 수 있고, 움직이면 지 마음대로 합니다. CPU가 합니다. 덩크, 아이씨, 수비 맞고 있네. 자, great player라서 그런지 잘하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게임의 핵심은 이렇게 두고 패는 거기 때문에 반칙 따위는 없습니다. 그리고 펀치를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때리는 게 좀 유리하지요. 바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게임 자체를 봐도 좀 미국 예전 80년대 카툰 느낌이 나죠. 그죠?
사뭇 좀 당시 사실 오락실 게임은 뭐 일본이 장악을 했었으니까 좀 생소한 그래픽에 생소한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워낙 또 마이너한 사람이라서. 3점 한번 던져볼까? 리바운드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 이 수비의 핵심 비기가 있습니다. 슈릿! 슈릿 할 것 같더라. <laughs> 예전에는 참 이 사운드가 잘 안 들려가지고 때리면 됩니다. 마음대로 막 발음했었죠. 슈릿 이런 것도 뭐 치릿 이랬었고. 당시 상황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보니까 예전에 이게 이제 기술력이 낮고 이러니까 사운드를 압축해야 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뭐 외국 발음이 제대로 들렸겠습니까? 거기에다가 뭐 다 아시다시피 오락실 스피커라는 것이 뭐 워낙 열악하니까 제대로 또 안 들리는 데다가 거기다가 이제 옆에 오락기 소리까지 같이 들리니까 제대로 들릴 리가 있습니까? 그죠? 아무튼 그랬던 기억도 나네요. 그림체 자체가 좀 카툰하고 조금 뭐 현실감이 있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코믹한 그런 심판적 캐릭터를 봐도 그렇죠. 짤딸막하게. 리바운드. 아씨. 방금 수비에 비기 빤스 내리기를 했었는데 실패했네요. 야야야. 아, 그거를 못하면 야노. Let's go. 지금 듣고 이렇게 하니까 여유있게 하니까 이렇지 옛날에 100원이 얼마나 컸습니까? 그 100원 때문에 100원 놓고 하기 때문에 눈이 벌겋기 때문에 The end of first period.
End of first period. More to come.
More to come. 띠띠띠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Shoot it. 지금 경기장이 좀 지저분해졌죠. 요거 밟으면 아까처럼 미끄러집니다. 이런 뭐 약간 코믹한 요소를 좀 넣었는데 게임 자체는 되게 밝네요. 지금 해보니까. 제가 다니던 오락실은 이 게임이 좀 구석에 있고 이래가지고 좀 칙칙했던 게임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밑에 깔리는 게임 음악도 그렇고요. 되게 게임 자체가 밝네요. 디디디디디디. 빤스내리! 아, 근데 실패했네요. 제 상대편이 앞에 있었네. 방금 이런 비법. 빤스 내리기는 아까 그 주먹 때리기 있죠. 주먹 때리기를 쫙 하고 있다가 상대팀 뒤쪽에서 슈팅 버튼, 그러니까 블로킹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있다가 빤스 내리기. 실패했네. 그러면 얘가 뒹굴뒹굴 구굽니다. Over here. 어씨. 다시 볼까? 그렇죠. 맞죠. 봤죠. 이번에 잘 나왔네. I'm open. 그렇지. 그리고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제가 뭐 게임 전문 채널, 또 했어. 또 당했어. 그렇지. 근데 런앤건 같은 경우는 점수차가 많이 나면은 한국 상대 우리 편 슈팅 성공률이 급격히 떨어지는데 이 게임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좀 정직한 게임이라고 해야 될까? 예. 도록. 두두두두두두. 이거는 뭐라 하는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Go Jerry Go 이라는지는 모르겠는데 뭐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는 분이 있으면 좀 뭐 알려주시고. 예전에 이거 디펜스 디펜스 하는 거를 <laughs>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스피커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뭐 정보도 없고 이러니까 내 친구하고 <laughs> 하면 히맨 히맨 이랬 옛날 만화 히맨 있잖아. 히맨 있었던 것 같죠, 그죠?
막 때려도 뭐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오늘 점수차 꽤 났네 벌써. 빤스 내리기 실패해도 자, 속공입니다. 멋진 덩크슛. 이런 덩크슛도 참 화면으로 구사되니까 저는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게 89년도에 나왔지만은 오락실에 한 개 들어오면 뭐 일단 또 에이씨 좀 몇 년 늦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 한국이 좀 늦었잖아요. 예전에 다. 비디오 뭐 많아도 몇 년 뒤에 막 수입되고 이랬었으니까. 이 게임도 아마 90년대 초반까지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게임 하다 보니까 할 말을 다 놓친 것 같아. 뭔 말 하다가 그러겠지. 90년도 초반 정도면 뭡니까? 농구대잔치가 뭐 인기 하늘을 찌를 정도로 뭐 인기가 많았잖아요. 지금의 농구 열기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이거 리플레이 하면 좋겠다. <laughs> 하이라이트로 좀 찍어야 되겠다. 하여간에 이 게임은 그 농구 붐을 타고 뭐 다른 오락 게임들은 그렇게 농구 게임들은 했는데 그것도 별로 없었던 것 같고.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나. 하여튼 한국에는 그 농구 대잔치가 있었지만 덩크슛 한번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잖아요. 그죠? 노마크 때나 뭐 김유택 선수, 뭐 한기범, 뭐 그 다음에 현주엽, 전희철, 뭐 서장훈 이런 정도만 덩크슛을 할 때였기 때문에 뭐 덩크슛 한번 하고 나면 뭐 전반전 끝나면 하이라이트로 한 4번씩 보여주고 이랬죠. 덩크슛 슬로우 비디오로 막 몇 번을 보여주고 했는지. 근데 오락실에서나마 이런 시원시원한, 요즘 보면 별거 아니지만 시원시원한 이 덩크슛을 볼 수 있어서 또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빤스 내리기 실패. 점수차가 좀 많이 났네요. 잘하고 있네 내가. 그레이트 플레이어라 그런지 뭐. Put it up! 이렇게 늘 주먹을 딱 쥐고 두드려 팰 준비를 하고 있는 게 낫습니다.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세요.
어우, 씨. 별로 쓸모없는 블로킹이 이렇게 또 힘을 발휘하네요. 근데 이 게임이 조금 힘든 게 리바운드가 좀 힘듭니다. 리바운드 잡으려고 뜨면 오히려 더 잡기 어렵더라고요. 아, 후. 아, 안 되네요. 속공 찬스를 놓치고 3점 슛을 맞아버렸네요. 캐치앤슛. 아, 점수차 많이 돌아왔습니다. 아, 또 들어갈 것 같은데. 오, 위험합니다, 지금. 역시 농구는 지독하게 빠른 스포츠야. 너무 빨라. 심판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이런 자잘한 에피소드가 많은 아기자기, 지금 보니까 좀 아기자기한 재미가 있네요. <laughs> 우리 누님. 다시 반스 내리기. 속공으로 이어집니다. 자, 후후. Pass it. 어우. 어허, 좋았어. 다시 5점 차로 벌어집니다. 그렇지. 다시 또 내리고. 오, 골대도 부수고. 좋습니다.
Time's running out.
Time's running out.
End of third period.
3쿼터가 끝났네요. <laughs> 또 경기장 바닥이 지저분해졌습니다. 이거 밟으면 뭐 미끄러진다는 거 말했는지 지금 게임을 지금 미끄러졌죠, 그죠? 뚜르르르. 지금 보니까 아기자기하게 뭐가 좀 돼 있는 <laughs> 게임이네요. 뭔가 좀 우리가 그 뭐라 해야 파이널 파이트나 이런 거 뭐 와리가리 뭐 마계촌 이런 게임 하다 보면 뭐 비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비기 이런 게 별 크게 없어서 꽤나 좀, 오, 다시 정직한 좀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7점 차네요. 아, 빠른 공격 한번 해봤습니다. 페인트 존 안에서의 슛. 2포인트. 아, 또 한번 골대 부수나? 또 한번 부숴보자. 뚜루루루뚜루. 어우, 속공이 돼버렸네. 블로킹 했고. 디펜스. 히맨, 히맨. 아마 그런 열악한 사운드 때문에 히맨으로도 들었고, 아마 그 류나 켄이 쓰는 그 와타타뚜겐이 <laughs> 거기서 나온 것 같습니다. 워낙 열악하다 보니까. 속공, 그렇지. 아, 골대 한 번 더 안 부수나? 그렇죠. 다시. 아, 안 놓치네, 이거.
여유있게 이겼네요. 역시 great player라 다른가?
Time's running out.
Go, Jerry, go! 이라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go, 뭐라는지 내 귀에는 그렇게 들리는데. Final score 94대 77. 봅시다. 포인트 81%, 슛 성공률 81%고 스틸, 리바운드 뭐 지난 게임보다 다 잘했네요. 이런 뭐 결과도 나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좀 미국적인 게임이었고요. 사양이나 이런 게 필요 없으니까 머리 아플 때 한번 해보십시오. 재밌습니다. 끝.